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때로는 어렵고 또 때로는 깊은 위로가 되는 주제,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겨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우리 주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4장에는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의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던 매우 인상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건네받으셨습니다. 회당에 모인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그분에게 집중되었죠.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읽기 시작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까지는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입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씀에 놀라워하며 감탄했습니다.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하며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잘 아는 목수의 아들이 이토록 지혜롭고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는 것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분위기는 한껏 고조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꿰뚫어 보시고는 그들의 기대를 완전히 뒤엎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행하셨던 놀라운 기적들을 자신들의 고향에서도 보여주시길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의사여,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처럼 당신의 능력을 우리에게도 증명해 보이라고 마음속으로 외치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그리고는 두 가지 충격적인 예를 드십니다. 첫째는 엘리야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는 수많은 과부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그들 중 누구에게도 보내지 않으시고 오직 이방 땅인 시돈의 사르밧에 있는 한 과부에게 보내셨습니다.
둘째는 엘리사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수많은 나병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아무도 깨끗함을 받지 못했고 오직 이방 사람이었던 시리아의 군대 장관 나아만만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되자 회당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싸늘하게 식어버렸습니다. 감탄과 경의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극심한 분노가 가득 찼습니다. 왜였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선민의식과 자격지심을 정면으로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야말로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과 치유가 인간의 혈통이나 자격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수많은 과부들을 지나쳐 이방인 과부를 선택하셨고 이스라엘의 수많은 나병 환자들을 두고 이방인 장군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시대에 처음으로 드러난 선택 교리에 대한 인간의 첫 번째 반응이었습니다. 바로 격렬한 분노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할 수 없었고 결국 예수님을 낭떠러지로 끌고 가 밀어뜨리려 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사렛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나의 기대와 생각대로 움직여 주시기를 바라고 있는가? 성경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6절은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누구도 그분의 손을 막거나 무엇을 하시나이까? 라고 물을 수 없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뜻의 결정대로 만물을 이루시는 전능자이십니다. 로마서 9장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우리를 진흙으로 비유합니다. 토기장이가 같은 진흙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다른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고 묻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고 우리 삶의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주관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믿어야 하는 유일한 이유는 그것이 인간의 논리나 감정에 부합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형벌 교리처럼 선택교리 역시 우리의 육신적인 생각과는 충돌합니다.
거듭나지 않은 마음은 이 진리를 불편해하고 거부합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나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처럼 하나님의 선택 역시 그분이 계시하신 진리이기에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우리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언급한 미리 아심조차도 하나님께서 누가 믿을지 미리 내다보시고 선택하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구원의 주도권이 인간의 선택에 넘어가게 되고 하나님은 그저 인간의 결정을 기다리시는 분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헬라어 원문에서 미리 아심은 그리스도를 지칭할 때 사용된 것처럼 하나님의 주도적이고 의도적인 선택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구원의 계획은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디도서 한 장과 디모데후서 한 장은 우리를 영원의 시간 속으로 안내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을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영원 전부터 라는 구절에 주목해야 합니다. 시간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따금 이 구절을 읽으며 스스로에게 묻곤 합니다. 대체 누구에게 그 약속을 하셨을까? 그 약속의 대상은 제가 될 수 없습니다. 저를 포함한 어떤 인간도 그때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약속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내적인 약속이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 하신 사랑의 약속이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유한한 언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거룩한 영역입니다. 영원 속의 어느 순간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무한하고 완전한 사랑을 표현하기 원하셨습니다. 사랑의 본질은 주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표현하는 최고의 선물로 구속받은 인류를 아들에게 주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 인류는 영원토록 세세 무궁토록 아들의 이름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온전히 섬기는 존재가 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의 선물이었습니다. 천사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은 타락한 적도 구속받은 적도 없기 때문에 아들의 은혜와 자비, 긍휼과 용서라는 놀라운 속성을 영원히 찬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죄로부터 구원받은 자들만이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온전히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의 선물을 주기로 계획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속받은 인류에 누가 포함될지를 미리 정하시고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그들의 이름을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하셨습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우리는 구원의 중심이 우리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구원은 죄인의 영광이 아니라 아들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단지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구원의 놀라운 부산물일 뿐입니다. 진짜 목적은 우리가 영원토록 아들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계획의 일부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은 이 놀라운 진리를 더욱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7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보십시오. 모든 구원받은 성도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시는 사랑의 선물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로 올 수밖에 없을까요? 44절이 답을 줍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주신 자들은 아버지께서 이끄십니다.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자들은 아들에게로 옵니다. 아들에게로 오는 자들을 아들은 결코 내쫓지 않으십니다. 아들이 아버지께서 주신 사랑의 선물을 어찌 거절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받아들여진 이유는 우리가 본질적으로 사랑스럽거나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한 아들의 완전한 감사와 순종이 죄인인 우리를 향해 그분의 팔을 활짝 열게 만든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39절은 더 큰 확신을 줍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이것이 바로 끊어지지 않는 구원의 사슬입니다. 영원전에 아버지는 선택하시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십니다.
정해진 때가 되면 아버지는 그 영혼들을 이끄십니다. 아버지께서 이끄시면 죄인들은 아들에게로 나아옵니다. 죄인들이 나아오면 아들은 그들을 영접하십니다. 아들께서 영접하시면 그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마지막 날에 부활시켜 그 영광스러운 계획을 완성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한 의지의 결과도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영원 전부터 시작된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하고 주권적인 사랑의 계획입니다. 이 진리 앞에 설 때 우리는 교만할 수 없습니다. 오직 겸손과 감사만이 있을 뿐입니다. 또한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만큼 우리에게 큰 위로와 평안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이 놀라운 진리가 여러분 각자의 삶에 깊은 뿌리를 내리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 위에 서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마침내 영화롭게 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영원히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